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캡틴 손흥민 체제로 2023-2024 시즌 새로운 황금 시대를 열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프리시즌 기간에 보여줬던 공격적이고 신명나는 축구를 프리미어리그 2023-2024 시즌 본 무대에서도 보여주면서 많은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무패를 달리고 있는 토트넘이 3라운드에는 본머스와 원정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이 경기를 앞두고 영국의 공신력 높은 매체들이 일제히 토트넘의 승리, 게다가 흥미롭게도 만장일치로 2대1이라는 정확한 스코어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인지, 그 중심에서 손흥민 선수는 어떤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주장 완장을 차고 첫 공격 포인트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영국 현지의 분석 그리고 프리뷰까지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3라운드 경기가 오는 주말에 열립니다. 8월 26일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 4시, 그러니까 영국 시간으로는 금요일 밤에 열릴 경기죠. 포체티노 감독이 첼시 부임하고 나서 아직 첫 승이 없는데 승격팀인 루턴타운과 경기를 통해서 3라운드 일정의 문을 엽니다. 첼시가 이 루턴도 이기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우려 섞인 전망도 나올 정도인데요. 이 경기 이후 실제로 현지 시간 토요일에 가장 먼저 열리는 경기가 토트넘의 본머스 원정입니다. 영국 현지 시간으로는 낮에 점심시간대쯤에 열리는 경기인데요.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오후 8시 30분, 저녁 드시고 나서 아주 보기 좋은 시간대에 열리는 경기입니다. 이어서 한국 시간 8월 26일 토요일 밤 11시에는 아스널과 풀럼이 런던 더비 치르고요. 브렌트포드와 크리스탈 팰리스, 에버턴과 울버햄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가 이어집니다. 김지수 선수가 이번 경기는 1군 명단에 함께 할 수 있을지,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에버튼과의 원정 경기는 올 시즌 첫 번째 선발 출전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가 주목할 부분이고요. 8월 27일 일요일 새벽으로 넘어가면 1시 30분에 브라이튼과 웨스트햄의 경기를 치릅니다. 그리고 밤 10시에는 번리 대 애스턴빌라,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 그리고 최대 빅매치는 8월 28일 월요일 0시 30분으로 넘어가서 뉴캐슬과 리버풀의 경기로 이어집니다. 본머스와 토트넘의 상대 전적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양팀 역대 12차례 프리미어리그에서 만났어요. 본머스가 프리미어리그 경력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최근 몇 년 사이 승격해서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 토트넘이 8승 2무 2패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이 8승 중에 5승을 홈에서 거뒀기 때문에 원정에서 조금 고전하지 않았겠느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원정에서도 3승, 그러니까 본머스 원정 가서도 한 번밖에 지지 않았다. 대체로 원정 가서도 무승부라는 승점을 얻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결과입니다. 최근 5번의 경기에서 토트넘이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1승 1패로 치열하게 주고받았어요. 오히려 원정 가서 전반기에 3대2로 역전 승리를 거뒀었고 홈에서 조금은 분위기가 좋지 않았잖아요. 콘테 감독이 물러나는 상황도 있었고 또 스텔리니 감독 대행도 물러나는 그런 혼란기 속에서 홈에서 2대3으로 패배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 본머스가 이제 강등이 됐다가 돌아오는 과정 속에 시간이 좀 걸렸었잖아요. 2019-2020 시즌 코로나19의 여파가 있던 시즌인데 당시에도 토트넘이 이제 홈에서 3대2로 이겼었고 원정 가서 0대0으로 비겼던 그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 5월 달에는 토트넘이 본머스 원정에서 0대1로 패배했던 바가 있습니다. 즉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로 굉장히 호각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시즌 들어서는 두 팀의 두 경기 결과를 살펴보면요. 본머스와 토트넘 나란히 이제 첫 경기에서는 무승부를 거뒀어요. 본머스는 웨스트햄과 홈 경기 1대1로 비겼고 토트넘은 브렌트포드 원정에서 2대2로 비겼는데요. 2라운드에서 희비가 엇갈렸죠. 양팀 모두 강팀을 만났는데 본머스는 리버풀 원정에서 3대1로 졌고 토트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홈경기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토트넘이 승점 4점을 얻으면서 7위에 올라있고요. 본머스는 1무 1패로 승점 1점을 얻는 데 그치면서 14위입니다. 지난 시즌과 올 시즌의 기록을 통해서 이제 후스쿼드닷컴이 양팀의 장단점을 분석을 했는데 여기서 토트넘이 공략할 만한 부분이 나옵니다. 우선 본머스의 강점은 선수들의 개인 능력을 통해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부분들, 그리고 끌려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저력이 있는 공격력이 있는 팀이라는 것인데 아무래도 상대가 공격 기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제어가 좀 어렵다, 수비력이 떨어진다. 게다가 사실 이런 승격팀들, 조금은 이 챔피언십에도 많이 뛰는 팀들은 공중전에 강한 조금 피지컬적인 축구를 하게 되는데 본머스가 이 공중전에 조금 약점을 보이고 있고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공중볼 수비에 특히나 약점을 보이고 있고 또 상대의 기술 좋은 공격수를 막는 데 있어서도 약점을 보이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토트넘이 공략할 지점이죠. 토트넘에는 공격력이 좋은 선수들, 기술이 좋은 선수들, 속도감이 있는 선수들도 있는데다가 세트피스 공격력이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이런 부분은 이탈리아 출신의 그 잔니 비오 코치는 그대로 남으면서 세트피스 전담 코치로서 이 능력들, 팀의 강점들을 유지해 나가고 있는데 토트넘의 강점이 역시 공격 시의 세트피스 능력, 그리고 이제 스루패스를 통해서 득점기를 만들어내고 또 측면 공격을 통해 득점기를 만들어내는 개인 공격력이 있는 선수를 통해서 또 골을 만들어내고 또 하나의 강점이 중거리 슈팅을 통해서 기회를 만들어내는 부분들, 특히 이 부분에 있어서 메디슨도 좋지만 사르도 과감하게 슈팅을 때리고 있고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걸 적극적으로 주문하고 있고 아직 올 시즌에는 많은 슈팅 기회를 잡지는 못하고 있지만 손흥민 선수 역시 개인의 능력을 통해서 슈팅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솔로 플레이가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본머스의 약점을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는 분명히 공격력은 강화가 됐는데 수비력에 있어서 조금 이제 안 좋은 부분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상대의 공격 기회를 확실하게 틀어막는 부분에 있어서는 단점이 있다 보니까 본머스를 상대로 약간 무실점 경기를 하는 것은 좀 쉽지 않지 않겠느냐. 결국에는 다득점 대결로 가서 토트넘이 더 많은 골을 넣고 이기는 양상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전망할 수 있겠는데요. 본머스의 경기력이 조금 극명하게 드러난 부분들, 장단점이 극명하게 드러난 부분들은 리버풀과의 경기에 나왔어요. 사실 본머스가 리버풀을 상대로 3분 만에 선제골을 넣었거든요. 반다이크의 후방 빌드업, 전개 패스 과정을 강한 전방 압박으로 끊어내면서 시작된 공격이었죠. 여기서 솔랑키 선수가 공을 몰고 들어가서 슈팅을 시도한 것이 수비에 막혀서 흘러나온 것을 세메뇨가 달려들면서 오른발 슈팅으로 구석으로 찔러 넣으면서 먼저 앞서갔습니다. 안도니 이라올라, 스페인 출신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정말 적극적이고 강력한 전방 압박을 통해서 쇼트 카운터를 치는 팀으로 본머스가 변모했는데, 이런 전방 압박을 통해서 빠르게 슈팅 기회를 잡는 면은 좋았지만 결국엔 이렇게 라인이 높은 상태에서 뒷공간을 내주는 상황들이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동점골을 내주는 과정도 오른쪽 측면에서 배후로 뛰어들어가던 디오구 조타를 완전히 놓쳤는데 살라 선수가 사이드로 움직이니까 그쪽으로 수비수가 딸려 들어가다가 센터백과 센터백 수비 라인 사이에 공간이 생겼고 그쪽으로 조타가 빠져 들어가면서 공을 받으면서 cutback 줄 때 완전히 프리 찬스였거든요. 이 cutback에 대해서 왼쪽 측면 공격수의 루이스 디아스가 가운데로 들어올 때도 수비진들의 이제 마크 타이밍이 좋지 않으면서, 물론 이 장면 같은 경우에는 디아스가 직접 공을 뛰어 올린 다음에 환상적인 이제 bicycle 슈팅으로 원더골을 넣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패스와 사람을 모두 놓쳤다라는 부분들, 전방 압박을 시도하다가 뒷공간을 크게 남겨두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사실 토트넘도 주의해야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본머스도 이런 뒷공간을 많이 남겨둔다는 점은 손흥민 선수라든지 혹은 메디슨이라든지 뭐 클루세스키 선수 같은 돌파력과 공간 침투력이 좋은 선수들, 뭐 페드로 포로라든지 풀백까지도 굉장히 높이 올라와서 침투하고 비수마까지도 침투하는 게 토트넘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본머스의 수비를 흔들 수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이런 개인 기술이 좋은 드리블 돌파 능력이 있는 선수를 막는 데 있어서 본머스 수비수들이 조금 노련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1대1 동점인 상황에서 리버풀이 넣은 역전골은 살라 선수의 득점이었는데 소보슬라이 선수가 이제 페널티 area 안쪽으로 진입하는 과정 속에 드리블을 했는데 너무나 명확한 이제 다리에 걸려 넘어지는 그런 파울이 나오면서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고, 살라 선수의 페널티킥이 네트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긴 했지만 흘러나온 공을 이제 재차 슈팅으로 밀어 넣었거든요. 뭐 사실 토트넘의 지금까지 전담 키커는 해리케인 선수였는데 케인이 떠난 가운데 많은 분들이 또 손흥민 선수가 차지 않을까 기대도 하시겠지만 아마도 이런 킥의 스페셜리스트로는 메디슨 선수가 조금 더 이제 지금까지 활약을 해왔기 때문에 메디슨 선수가 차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는 만약에 페널티킥이 얻게 될 경우에는 어떤 선수가 차게 될지 이것도 흥미거리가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본머스가 수비에 약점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반전에 리버풀이 쐐기골까지 넣게 되는데 토트넘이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많이 때리는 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소보슬라이 선수의 중거리 슈팅을 네트 골키퍼가 조금 굴절된 슈팅임에도 불구하고 막아냈지만 앞에 흐른 공을 조타 선수가 밀어넣으면서 3대1을 만들었어요. 이 시점에는 오히려 리버풀이 맥칼리스터 선수의 퇴장으로 수적 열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총공세에 나섰던 본머스의 뒤를 노리면서 득점을 하는 완승을 이끌어내는 장면이었는데, 역시나 본머스는 전방 압박 문제만 좀 조심한다면 토트넘도 후방 빌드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무리한 빌드업을 하다가 끊겨서 위기를 자초하는 그런 상황만 조금 피해서 빠르게 신속하게 롱볼로 공격진으로 공을 연결해서 뻥축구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단 상대의 전방 압박을 통과시키고 미드필드부터 만들어 간다거나 신속하게 좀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그런 축구를 좀 유연하게 한다면은 충분히 본머스를 흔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BBC의 Match of the Day가 본머스와 리버풀의 경기를 분석하면서 최고 활약 선수로 도미닉 소보슬라이를 꼽았는데 앞서 보여드린 그 득점 장면에서도 소보슬라이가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또 조타 선수의 득점 과정에서 기점이 되는 슈팅을 연결을 했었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볼터치도 많이 가져갔고 성공한 패스도 굉장히 많았고 공격형 미드필드임에도 불구하고 93%의 패스 성공률을 기록했는데다가 경기 중에 3차례나 드리블 돌파에 성공을 했고 14차례나 공을 전진시키고 전진 캐리 끌고 올라가는 모습도 있었고 11.6km라는 엄청난 활동 범위를 가져가면서 이 선수가 사실은 이제 상대의 전방 압박을 찢었다고 봐야 돼요. 전방 압박이 통할 때는 패스 코스를 잘라내는데 개인 능력과 개인 운반 능력, 솔로 플레이 공격력이 있는 선수가 있을 경우에는 전방 압박이 파괴되고 곧바로 뒷공간이 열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토트넘도 그런 개인 드리블 능력이 뛰어난 팀이다. 프리미어리그 공식 프리뷰에서 사실은 이 데이터는 맨유의 경기, 맨유와 노팅엄의 경기를 분석하면서 나온 데이터긴 한데 맨유가 토트넘의 드리블 공격에 많이 고전했다, 드리블에 흔들렸다는 얘기예요. 맨유 역시 텐하흐 감독이 전방 압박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시도하면서 조금은 이제 능동적인 축구를 하는 팀인데 그 전방 압박이 왼쪽에서는 손흥민 선수라든지 혹은 뭐 우도지라든지 오른쪽에서는 포로라든지 또 메디슨 뭐 이런 선수들, 클루셉스키까지도 개인 돌파로 흔들어 버리니까 비수마와 사르까지도 공을 달고 올라가는 능력이 발휘가 되니까 흔들렸다. 이번 경기도 토트넘이 이런 드리블 능력을 통해서 본머스의 전방 압박을 흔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손흥민 선수도 개인적으로 본머스를 상대로는 좋은 기록들을 갖고 있습니다. 본머스와의 맞대결 총 10차례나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졌는데요. 뛴 경기에서 6승 2무 2패로 확실하게 우세한 결과를 냈고요. 또 6득점 2도움으로 무려 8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한 경기에 멀티 공격 포인트를 올린 경기도 꽤 많은데요. 2017-18 시즌 본머스 원정 당시 4대1로 이길 때 멀티골을 넣었었고요. 2018-19 시즌 홈 경기 5대0으로 이길 때도 멀티골을 기록했던 바가 있습니다. 2019-2020 시즌에 3대2로 홈에서 신승 거둘 때, 짜릿한 승리 거둘 때는 멀티 도움을 기록했었고, 지난 시즌 후반기 비록 팀은 패했지만 당시 손흥민 선수가 가장 최근 본머스와의 맞대결에서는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기 때문에 본머스에게는 좋은 기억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부분들이나 올 시즌의 경기력이나 많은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영국의 주요 매체들이 토트넘의 승리를 이번 경기 전망하고 있는데요. 통계 매체인 후스코어드닷컴은 토트넘이 2대1로 승리할 것이다라고 내다보면서 일단 본머스가 웨스트햄전 1대1 무승부에 이어 리버풀에 3대1로 졌는데 이 3대1 스코어가 오히려 네투 골키퍼의 활약까지 없었다면 더 큰 점수차로 패할 수 있다. 4골 5골까지 내릴 수 있을 정도로 본머스의 수비가 좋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토트넘은 개막전 무승부였지만 맨유와의 2차전 2대0으로 인상적인 승리를 거뒀다. 이 경기가 본머스의 안방에서 열리기 때문에 본머스가 홈 어드밴티지를 활용해야 되겠지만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굉장히 탄탄한 출발, 즉 경기력과 결과가 조금 궁합을 맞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토트넘의 승점 3점을 모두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들어서 더욱더 정밀하게 승부 예측을 하고 있는 BBC 스포츠의 칼럼니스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출신인 크리스 서튼의 전망도 토트넘의 2대1 승리인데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변화를 좋아한다. 포스테코 축구가 좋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만 토트넘이 포스테코 축구를 좀 입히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다. 그래서 몇 달 뒤에 더 나아질 팀이기 때문에 내가 첫 두 경기에서는 토트넘의 결과를 조금 낮게 평가했는데 이제는 조금 올라왔다. 특히 이제 본머스는 이라올라 감독이 부임한 그 지난 리버풀과의 경기를 봤는데 시작은 좋았지만 그 앞서 나가다가 초반 이후에는 좀 사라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속성과 일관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토트넘의 승리가 조금 예상이 된다. 그리고 내가 본머스 경기 예측은 대부분 잘 적중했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토트넘의 문제가 이 제임스 메디슨이 경미한 부상이 있는 부분인데 메디슨이 뛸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를 봐야 된다라고 했으나 만약에 메디슨이 못 뛴다고 하더라도 로셀소가 뛸 수 있고 혹은 손흥민 선수의 중앙 기용이라든지 솔로몬이나 페리시 같은 자원들도 공격진에 다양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우려된다고 보진 않고요. BBC 스포츠를 통해서 팬투표도 진행이 됐는데 토트넘 승리가 무려 54%, 본머스 승리는 14%에 불과할 정도로 토트넘이 굉장히 유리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밀한 통계 기록을 기반으로 승부 예측을 하는 영국 프리미어리그 주간방송사 스카이 스포츠의 전망 역시도 토트넘의 2대1 승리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것은 이 경기에서 로메로가 득점을 할 것이다라고 전망한 거예요. 이 부분은 역시 토트넘이 세트피스에 강하고 본머스가 세트피스 수비에 약하기 때문인데요. 이 예측 내용, 분석 내용 전체 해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머스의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은 프리시즌 서류에서 지난 시즌 본머스의 수비 세트피스 기록에 빨간 줄이 그어져 있던 부분을 건너뛴 게 아닌가 싶다. 본머스는 지난 시즌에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세트피스에서 21골을 실점했는데 이는 모든 팀 중에 가장 많은 실점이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하다고 외치고 있다. 하지만 이라올라 감독의 초기 징후는 긍정적이지 않다. 이라올라 감독이 지휘했던 스페인의 라이오 바예카노는 지난 두 시즌 동안 코너킥과 프리킥으로 23골을 실점했는데 이 역시 최악의 기록이다. 이는 그가 수비적인 세트피스 상황에서 조직적인 플레이를 펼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리버풀이 토요일에 그 사실을 드러냈다. 버질 판다이크는 헤딩슛을 두 번이나 연결했고 이브라히마 코나테도 슈팅을 날렸지만 골대를 아슬아슬하게 벗어났다. 본머스는 이번 시즌 세트피스 상황에서 이미 기대 실점이 1.04골에 달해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사실에서 이점을 얻을 수 있을까? 바로 크리스티안 로메로다. 올 시즌에 이미 한 골을 넣었고 두 번의 경기에서 모두 슈팅을 기록한 로메로는 세트피스에서 공격적인 선수이며 본머스의 명백한 약점을 고려할 때 득점을 기대할 수 있다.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실제로 세트피스로 실점하진 않았지만 본머스가 세트피스에서 실점할 만한 위기가 굉장히 많았고 토트넘은 로메로를 활용한 세트피스 공격이 좋기 때문에 이 경기 토트넘이 로메로의 득점을 통해서 세트피스에서 골이 나올 것이다 전망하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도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흘러나오는 슈팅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득점 가능성 혹은 뭐 이제 메디슨이 거의 킥을 처리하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에게도 좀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혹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오타라, 타버니어, 프레드릭스, 알렉스 스콧, 마르콘데스 선수가 확실한 부상으로 결장을 하게 되고요. 토트넘은 이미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세세뇽, 벤탄쿠르, 힐 여기에 메디슨 선수의 몸 상태가 조금 좋지 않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 아직은 이제 확실하게 결장이 된 게 아니라 몸 상태를 회복 중이기 때문에 당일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후스코드닷컴은 메디슨이 정상적으로 출전하면서 손흥민, 쿨루세스키, 히샬리송 쓰리톱이 그대로 가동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 히샬리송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를 중앙 공격수로 올렸을 때 경기력이 더 좋았고 히샬리송 선수가 조금 전방에서 고전하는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변화의 가능성을 많은 분들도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본머스가 배후 공간을 많이 남겨두는 팀이기 때문에 히샬리송 선수가 그 공간을 활용했을 때는 또 어떤 플레이를 펼칠지 고립되지 않고 기회를 맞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까지는 이제 히샬리송 최전방을 좀 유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유럽의 주요 스포츠 베팅 업체들도 토트넘의 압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정팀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 승리 배당률이 1.96배고요. 본머스 승리가 3.63배, 무승부가 3.87배로 토트넘 승리로 확실하게 기울어 있습니다. 원정팀들 중에서는 맨시티의 셰필드 유나이티드 원정 1.17배 다음으로 토트넘의 배당률이 훨씬 더 유력하게 꼽히고 있는데요. 과연 캡틴 손흥민 선수 올 시즌 2연승 그리고 주장으로서 첫 번째 공격 포인트를 올리면서 본머스전 멋진 플레이 보여줄 수 있을지 경기 지켜보고 한준TV에서 경기 후 분석과 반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